안녕하세요. 증선위의 조사는 제약바이오라면은 한 번씩은 거쳐가는 그런 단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저번 시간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살펴봤고 이번 시간에는 셀트리온을 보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보면은 이천십삼 년 시월 팔일에 증선위에서 결정이 나왔습니다. 서정진 회장을 시세조종 혐의로 검찰 고발키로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어떻게 입장 발표했느냐? 증선위 결정 받아들일 수 없다. 셀트리온 강력합니다. 역시 그 사업을 하는 사업가는 강단이 있습니다. 그 서정진 회장이 실수로 지금의 셀트리온을 만든 게 아니죠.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도 실수로 지금의 에이치엘비를 만든 게 아닙니다. 서정진 회장, 진양곤 회장 둘 다 때리면은 그냥 맞고 있는 스타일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적극적으로 증선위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진양곤 회장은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철학, 인문학을 많이 공부해서 옛날 삼국지나 초한지처럼 상대방을 감화시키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오인하님이 곤란에 빠졌을 때 회사 입장이 아닌 진양곤 최대주주 입장으로 지원하겠다라고 하니까 많은 주주들이 감동을 했었죠. 그리고 또한 이번에 증선위에서 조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금융당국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라고 각자의 입장을 이해하는 발언과 함께 상세히 소명하고, 그러고 나서도 더 소명할 것이 있다면은 충분히 더 소명하겠다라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 결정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고, 진양곤 회장은 증선위가 납득할 때까지 설명하고 또 설명하겠다 이런 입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두 분 다 결코 가만히 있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각자 스타일에 맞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럼 셀트리온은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다룬 적이 있는 바로 그 내용인데요. 자, 아마 차트를 보면은 바로 기억이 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때 사월 십오일에 한번 올랐다 이렇게 내려갔죠. 이때 서정진 회장이 공매도와의 싸움이 아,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만두겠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 년 동안 공매도와 싸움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공매도가 있는데 금융당국에게 요청을 해도 조사를 해주지 않는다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주가가 더 폭락하면서 갑자기 셀트리온 증선위 조사가 들어갔습니다. 오히려 서정진 회장이 시세 조정을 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천십삼 년 시월 팔일에 증선위 결정이 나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서정진 회장은 공매도 연계 투기 세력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증선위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특정 목적을 가지고 주가 형성에 인위적으로 개입한 적 없으며 공매도 연계 투기 세력으로 추정되는 매도 물량이 비정상적으로 과도하게 출회되는 경우에 한해 소극적으로 이를 단순히 매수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서정진 회장은 이전의 인터뷰들에서도 호가창을 보면은 정말 비정상적인 매도 물량이 출회되는 경우가 있다, 눈에 보인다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었죠. 그 다음에 이어서 비공개 정보를 사전에 유출하거나 타인에게 전달한 사실이 없고 실제로 부당이득을 취한 사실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제 적극적으로 증선위 할 때도 계속해서 입장을 적극적으로 소명을 했었죠. 하지만은 증선위에서는 이제 검찰 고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혐의로 검찰 고발하느냐, 바로 이제 서정진 회장이랑 김현기 수석 부사장을 시세조종 혐의, 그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런 혐의로 검찰 고발하고, 그 다음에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부당이득을 챙겼다는 혐의로 검찰 통보를 하겠다 이렇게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검찰 통보 결론이 나온 겁니다. 증선위에서. 그래서 우리가 증선위 결과로 무혐의가 나올 수도 있고 검찰 통보가 될 수도 있고 뭐 벌금이 나올 수도 있고 과징금 여러 가지 결론들이 나올 수 있는데 셀트리온은 검찰 통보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검찰에 가서도 이제 검찰 조사 과정에서 관련 혐의에 대해서 적극 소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절대 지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데 검찰 조사에도 성실히 임해서 관련 혐의들을 적극 소명하겠다. 그래서 시장과 주주 여러분의 우려를 빠른 시일 내에 일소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고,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무고함, 회사의 무고함을 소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루머를 퍼뜨리며 자행되는 불공정 행위, 이것은 아마도 공매도 세력을 말하는 것이겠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창조경제 싹인 벤처기업들에게 얼마나 치명적인 독소가 될 수 있는지 관계 당국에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러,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제약 바이오 하면은 가장 큰 기업들 있잖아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치엘비 모두 다 증선위를 겪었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입장에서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제약 바이오 회사라면은 한 번씩은 다 겪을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당시에 셀트리온 주가도 보면은 이천십삼 년 사월 달이잖아요. 요렇게 폭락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한 과정을 겪기도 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이제 유럽 승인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증선위가 곧장곧장 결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연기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도 증선위가 연기가 됐다고 했잖아요. 사 개월간 연기됐다라고 알고 있는데, 자, 여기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이죠. 아까 본 기사는 시월 팔일에 결정이 나왔었던 겁니다. 이 구월 이십육일에는 그 증선위 결론이 보류가 됐었습니다. 한번 미뤄지고서 결론이 시월 팔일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증선위 결론이 언제든지 미뤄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물론 이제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피가 말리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미뤄지니까 셀트리온 주가가 상승세를 보였다. 이게 구월 이십육일인데, 자, 여기 있는 이 차트입니다. 여기 음봉을 살짝 보이는 거 있잖아요. 요게 약간 상승했다. 그 시가가 사 퍼센트 떴었잖아요. 요 차트를 말하는 겁니다. 앞에 엄청난 일들을 겪었기 때문에 굉장히 작게 보이죠. 그래서 이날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미뤄졌잖아요. 서 회장의 의견 진술만 듣고서 논의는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날 증선위에서 서 회장이랑 일부 셀트리온 주주의 시세 조정 혐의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이었는데 그냥 서 회장의 의견 진술만 듣고서 끝났습니다. 논의는 다음으로 미뤘고요. 왜 미뤄졌느냐? 다른 바쁜 일들이 있는 거죠. 중국 고섬 공고 유한공사의 안건 처리 같은 것으로 인해서 시간이 지체돼서 셀트리온에 대한 심의는 연기했다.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도 증선위가 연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여러 가지 다른 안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있고, 우리가 모르면은 불안한데 이렇게 과거에 다른 제약바이오 회사들도 증선위를 겪었다라는 사례들을 공부함으로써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력을 늘릴 수가 있고 불안감도 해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모르면 불안한 거지 알면은 크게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시월 팔일 이때 당시에 셀트리온의 상태를 보면은 유럽의약품청으로부터 램시마가 판매 허가를 받고서 회사의 사업을 잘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경영은 별개로 따로 잘 되고 있었고, 지금 증선위에서 여러 혐의들로 조사를 이루어지는 것은 또 별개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성장하는 와중에 또 노이즈가 계속 있는 거죠. 일종의 불확실성을 안고서 성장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플러스 엠앤에이 작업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 이러한 것들을 이제 셀트리온에서도 얘기를 해줬는데요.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그 셀트리온도 증선위 조사를 받으면서 램시마가 판매 허가를 받고 엠앤에이 작업도 하고 있고, 에이치엘비도 지금 증선위를 거치면서 엔디에이 신청을 위한 데이터들을 확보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임상들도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한마디로 증선위의 조사는 조사대로 하고 있고, 그것과는 별개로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증선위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한 가지 또 의문이 풀리게 되는 게, 에이치엘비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턴가 회사에서 소통이 전혀 없었습니다. 잊을만 하면은 가끔씩 이제 좋은 호재들, 뉴스들 그런 것들을 알려주면서 회사가 계속해서 소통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턴가 그 몇 달 동안 회사가 아주 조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주주님들은 다 기억하실 텐데, 지금 이제 알게 되는 게 증선위 조사가 있었기 때문에 회사가 증선위를 준비하느라 다른 데 신경 쓸 여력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갑자기 소식이 툭 끊겼던 겁니다. 그 당시에는 회사가 그 유상증자하고 왜 입을 닫고 있느냐, 회사가 왜 소식이 없느냐, 회사는 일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냐, 아무 소식이 없으니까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그 답답했던 거죠. 그러고 어, 아이알에서 진양곤 회장이 킬레가 데켄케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한마디 하고서 다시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왜 그랬는지, 회사가 다른 업무들도 하기 있겠지만은 증선위가 있었기 때문에 요거 삼천 페이지를 제출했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로 바빴던 게 아닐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약 바이오라면은 공매도랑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플러스 증선위를 한 번씩은 겪게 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모두 다 증선위를 겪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